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는 모래알과도 같은 존재다. 거대한 우주의 장엄함을 생각해보라. 그 속에서 당신이 차지하는 부분은 얼마나 미미한가. 무한의 시간을 생각해보라. 당신에게 할당된 시간은 그저 휙 지나가 버리는 찰나에 불과하다. 운명의 섭리를 생각해보라. 당신은 그 안에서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가. 당신은 전체 안에서 오직 한 부분에 불과하며 당신을 낳아준 자연으로 사라질 존재이다. 당신은 우주의 창조적 이성으로 다시 한번 변화되어야 할 존재이다. 살아생전의 명성은 신기루 마냥 헛된 일에 불과하다. 기억하는 사람이든 기억되는 사람이든 우리 모두는 하루살이 인생들이다. 머지않아 당신은 앙상한 뼈만을 드러낸 채 한 줌의 재로 변할 것이다. 남는 것은 당신의 이름뿐, 아니 그 이름마저 쉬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름이란 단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하다. 사람들이 이 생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일들은 모두 헛되고 부패하고 쓰레기와 같은 것이다. 인간은 서로를 물어뜯는 강아지와 같고 환하게 웃다가도 금방 토라져 싸우고 울음을 터뜨리는 어린아이와 같다. 신뢰와 겸양과 정의와 진리는 광활한 대지에서 올림푸스 산꼭대기로 사라져 버린다. 그럼에도 아직 그대를 이 지상에 머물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감각의 대상은 변덕스럽고 순간적인 것들이며 감각기관들도 둔해서 속아 넘어가기 십상이다. 가련한 영혼도 피로부터 발산되는 증기에 불과할진대 세상의 명성 또한 헛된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러므로 죽음이 영원한 소멸이든지 아니면 새로운 상태로의 이동이든지 마음을 가다듬고 평안히 종말을 기다려라. 기쁘든지 괴롭든지 일상의 일을 보고 놀라지 마라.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열렸다고 해서 놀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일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고 놀라는 것을 우리는 부끄럽게 여겨야 한다. 만약 의사가 환자가 열이 나는 것을 보고 놀란다든지 선장이 역풍이 분다고 해서 당황해 한다면 이 얼마나 낯뜨거운 일인가. 우리들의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일들은 봄에 꽃이 피고 여름에 열매가 열리는 것처럼 지극히 정상적이고 예측 가능한 것들이다. 이것은 질병이나 죽음, 중상모략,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거나 괴롭히는 모든 일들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사실이다.
나는 끊임없이 변화를 경험하면서 비로소 존재한다. 우주의 본성이 하는 일이란 사물들을 뒤섞고 바꾸고 교체하며 이 상태에서 저 상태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만물은 변화의 과정 속에 있다. 당신은 끊임없이 변화를 경험하고 있으며 그 변화란 다름 아닌 일종의 분해이다. 당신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가 다 그렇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한다. 그러나 과연 변화 없이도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자연이 변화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더 적절히 생각하는 것이 또 어디 있겠는가? 장작이 연료로 변화하지 않는데 따뜻한 물로 목욕하는 것이 가능하겠는가? 음식물이 변화를 거부하는데 어떻게 영양을 섭취할 수 있을 것인가? 변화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도 사물이 유용하게 된다는 것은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다면 당신에게 일어나는 변화 역시 이와 유사한 것이며 자연의 섭리가 동일하게 적용되는 문제가 아니겠는가? 예기치 못한 변화무쌍함으로 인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만물을 관장하는 우주의 본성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으며 사물의 배합 방식 또한 동일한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존재라 할지라도 죽는다는 데는 예외가 없다. 에픽테토스가 말하기를 당신이 자녀와 입맞춤을 하는 순간에도 마음속으로 어쩌면 너는 내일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라라고 했다. 사람들이 너무 불길한 말씀이라고 투덜거리자 그는 이렇게 답했다. 그것은 전혀 불길한 말이 아니다. 단지 자연의 한 행위를 묘사했을 뿐이다. 이것이 불길하다면 잘 익은 옥수수를 수확한다는 것도 불길한 일이 아니겠는가. 죽음이란 출생과 마찬가지로 자연의 신비 중의 하나이다. 출생할 때 결합되었던 요소들이 해체되면서 죽음에 이르게 된다. 따라서 죽음은 전혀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다. 어떤 존재라 할지라도 죽음은 예외가 될 수 없고 결코 창조의 섭리에 반하는 것도 아니다. 생이 마치 천년이나 남아있는 것처럼 살지 마라. 모든 사람의 실체는 썩어 없어지도록 예정되어 있다. 물과 흙과 뼈와 악취로 썩을 것이다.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대리석은 땅이 응고된 것이며 우리들이 갖고 있는 금과 은도 땅의 침전물에 불과하다. 우리의 옷은 한 줌의 털로 짠 것이고 자색 빛깔도 물고기의 피에서 나온 것이며 다른 모든 사물들도 다 이런 식이다. 우리들 생명의 호흡 역시 예외가 아니어서 이것에서 저것으로 변화한다. 당신의 생이 마치 천년이나 남아있는 것처럼 살지 마라. 죽음은 늘 당신의 눈앞에 다가와 있다. 그러므로 생명의 힘이 남아있을 때 선한 일을 하는 데 힘써라.
내가 세상에 머문 시간이 긴들 짧은들 아무 차이가 없다. 당신이 삼천 년 혹은 삼만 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사람은 누구든지 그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삶 이외에는 어떤 것도 잃지 않으며 또한 그가 소유한 것도 오직 상실해가고 있는 현재의 삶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장수를 누리는 삶이나 단명한 삶이나 결국은 마찬가지일 뿐이다. 왜냐하면 현재라고 하는 시간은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지만 한번 지나가 버린 시간은 더 이상 우리의 소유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잃게 되는 것은 덧없이 지나가는 순간뿐이다. 아무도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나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를 잃을 수는 없다. 어떻게 소유하지도 않은 것을 잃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언제나 두 가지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첫째, 만물은 태초부터 반복되는 형태를 가지고 주기를 거듭해왔다. 그래서 이 동일한 광경을 당신이 백 년, 이백 년, 아니 영원히 관조한다 할지라도 달라질 것은 없다. 둘째, 아주 오래 살다 죽은 사람이나 아주 일찍 요절한 사람이나 그들이 잃게 되는 것은 정확하게 같다. 두 사람 다 오직 공통적으로 소유하고 있던 현재라는 것만을 잃을 뿐 그가 소유할 수 없는 그 밖의 것은 잃을 수도 없다. 사후의 평가에 집착하는 인생은 너무나도 덧없다. 인간은 세월의 현재라는 순간 속에서만 살아간다. 그 밖에 나머지 인생은 과거 속으로 사라져버렸거나 아니면 아직 다가오지 않았다. 유한한 인생이란 이렇게 미미한 것이며 단지 지구의 작은 모퉁이를 살아갈 따름이다. 그토록 뜨거운 찬사를 받고 명성을 누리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싸늘한 망각의 늪에 묻히고 만 것이 그 언제던가. 그 찬사를 보낸 이들 역시 우리의 눈앞에서 사라진 지 얼마나 오래던가. 가장 오랫동안 남는다는 사후의 명성 또한 사소한 것이다. 비록 그것이 신속하게 사라질 가련한 인생들에 의해 전해진다 하더라도 그들은 자기 자신의 일조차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어찌 오래전에 죽은 사람의 일을 기억할 수 있을까? 사후의 명성에 집착해 번뇌하는 사람은 자신을 기억하는 모든 사람들 역시 곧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자이다. 활활 타올랐다가 이내 사그라져 버리는 불씨처럼 시간의 흐름 속에서 기억의 마지막 불꽃도 결국에는 소멸되고 만다. 설사 당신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든지 그들의 기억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당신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무덤 속에 있는 당신에게 명성 따위는 분명 아무것도 아니다.
심지어 당신의 살아생전에조차 약간의 도움을 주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사람들의 칭송이 가져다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장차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에 집착하고 있다면 확실히 당신은 자연이 오늘 당신에게 베푼 은혜를 거절하면서 허송세월하고 있는 것이다. 행동을 할 때 그 목적에 대해 자문하는 습관을 들여라. 스스로 설 것인가 아니면 남에게 기대어 설 것인가. 날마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경건하게 받아들이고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바르게 행동하며 날마다 여과되지 않은 그 어떤 생각도 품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다. 모든 행동에 있어서 그것이 누구에 의해 행해지든 이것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질문하는 습관을 들여라. 그러나 이 질문을 누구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에게 하라. 당신이 직면한 문제, 그것이 의견이든 행동이든 원리든 혹은 말이든 오직 그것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라. 당신이 이런 일들로 인해 힘들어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오늘보다 내일 더 선해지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이다. 쾌락과 욕망의 꼭두각시 노릇을 지금 당장 멈춰라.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인간들은 얼마나 가련한가. 그들이 추구하는 목적과 방법들은 얼마나 저속하고 비열한가. 시간은 얼마나 순식간에 모든 사물들을 삼켜버리는가. 심지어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쓸어가고 있는가. 거짓이 무엇이고 위선이나 사치나 교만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진정 지혜로운 사람일 것이다. 그 다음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최소한 그런 것들을 혐오하면서 임종을 맞는 사람이다. 한데 당신은 진정 악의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가기로 작정했단 말인가. 당신의 지나온 경험이 이런 죄악의 폐해로부터 어서 빨리 벗어나라고 설득하고 있지 않은가. 정신이 타락하는 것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의 부패나 파괴보다 훨씬 더 무서운 일이다. 환경의 오염은 우리의 동물적 생명을 빼앗아가지만 정신의 오염은 우리의 인간성을 빼앗아가기 때문이다. 육신이 아직도 생생한데 영혼이 비틀거린다는 것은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다. 모든 환상을 멀리하라. 욕망의 꼭두각시 노릇은 이제 멈춰라. 현재의 시간에만 의미를 두라. 자신이 직접 경험했든 타인을 통해 간접 경험했든 그 실체를 인식하는 법을 배워라. 지각의 대상들을 원인과 결과에 따라 분류하라. 당신의 최후의 순간에 대해 명상하라. 그리고 이웃의 잘못을 들추지 말고 그것을 행한 사람에게 머물게 하라.
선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스스로 시험해보라. 우리의 초라한 생활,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불평들, 원숭이같이 잔재주나 부리는 삶은 이제 그것으로 충분하다. 당신은 무엇 때문에 애를 태우는가? 그 속에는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데 무엇이 당신을 심란하게 하는가? 그것이 사물의 형상인가? 잘 살펴보라. 사물의 질료인가? 그것 역시 잘 살펴보라. 형상과 질료 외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할지라도 당신 자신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도록 더 소박하고 더 선하게 다듬어가라. 삼 년이 걸리든 백 년이 걸리든 끝까지 이러한 교훈을 소화해 나가라. 어떤 사람이 착한 사람인가에 대해 논쟁하는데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라. 당신에게 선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를 스스로 시험해보라. 선한 삶이란 우주로부터 자신에게 부여된 운명에 만족하면서 바른 행동과 자비로운 길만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번에 소개한 내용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로마의 전성기라 불리는 팍스 로마나를 이끌었던 오현제의 한 명이다. 그는 황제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생각을 그대로 실천하는 스토아 철학자이기도 하다. 그래서 그를 철인 황제라 부르기도 한다. 플라톤은 국가론에서 지혜를 가진 철인이 정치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플라톤의 이상을 아우렐리우스가 어느 정도는 실현하지 않았나 싶다. 참고로 세익스피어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를 그 모든 이들 가운데 가장 고귀한 로마인이라고 칭송하기도 했다. 아우렐리우스는 마흔 살의 나이에 로마 황제의 자리에 올랐는데 당시 로마의 사정은 좋지 않았다. 주변 이민족들의 힘이 세지면서 로마 제국을 위협했기 때문이다. 아우렐리우스는 제국을 지키기 위해 전쟁터로 떠나야 했고 재위기간 대부분을 전쟁 속에서 보내야만 했다. 그래서 그가 철학적 담론을 펼치는 곳은 다른 철학자들처럼 조용한 서재가 아니다. 그곳은 삶과 죽음이 매 순간마다 교차하는 전쟁터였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생각들을 기록하는데 그 글들을 엮은 게 바로 명상록이다. 명상록은 누구를 가르치기 위해서 쓴 글이 아닌 온전히 아우렐리우스 자신을 일깨우기 위해 쓴 글이다. 내면을 깊이 바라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인지를 자기 자신에게 충고하기 위한 것이었다. 명상록을 읽다 보면 유난히 죽음에 관한 통찰이 많은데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 책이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전쟁터에서 쓰였기 때문이다.
개인적으로 명상록은 인생책으로도 꼽으며 불안하고 힘들었을 때 엄청 힘이 된 책이기도 하다. 삶이 불안하고 힘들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길 바란다. 시대를 초월한 아우렐리우스의 메시지는 당신에게 마음의 평화를 선물해 줄 것이다.